안녕하세요. 단독자TV 단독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칸트 2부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칸트가 이제 가정교사 일을 하면서 자신의 생활비와 학자금을 벌었고, 그리고 이제 이 돈들을 청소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아야만 했던 자신들의 동생들을 가엽게 여겨서 그들에게 이제 자신이 벌어들이는 수입의 일정 부분을 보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동생들까지 부양을 하면서 정말 힘든 상황을 살고 있었죠. 근데 그러면서도 칸트는 학자가 되고 싶어 했다. 그 사실, 그 다짐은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예, 아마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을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이제 졸업 논문을 결국 쓰게 되는데, 졸업 논문을 쓴 게 이제 3년 후에 이제 책이 됩니다. 책으로 출간을 하게 되는데, 이 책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라고 말하면 그 당시에 대중들이겠죠. 대중들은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이 칸트가 썼던 책과 논문에 대해서. 이 중에 또 레싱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당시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아냥거립니다. 비아냥. 칸트를 비아냥거려요. 뭐라고 비아냥거리냐면은, 칸트가 온 전 세계, 거의 뭐 지구촌 전체를 가르치려고 든다. 예, 마치 막 오만방자한 사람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며 비아냥거리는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레싱이 했던 말이 기정사실화 됐어요. 예, 지금 오늘날에 이제 비추어 봤을 때도 그렇고, 세계 어느 곳곳에서도 칸트의 학문과 칸트의 철학을 높게 평가하고 다 배우고 있잖아요. 뭐 아프리카든 중동이든, 예, 뭐 미국이든, 그죠? 뭐 어디든 간에. 예, 이 말이 진짜로 근데 사실이 됐습니다. 온 세계를 가르치고 있죠. 간접적으로 가르치고 있죠, 칸트가. 근데 이제 레싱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이름을 칸트를 비아냥거렸다라는 사람으로밖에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물론 뭐 레싱의 뭐라 그래야 돼, 이 전통을 이어받은 뭐 핏줄이라든가 뭐 조상이 아닌 후예들 같은 경우에는 레싱을 뭐 좋게 기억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철학을 하거나 아니면 학문적으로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그냥 칸트를 어이없게 비판했던 그냥 찌끄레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뭐 레싱이 노렸을 수도 있겠죠. 나중에 뭐 칸트가 이렇게 유명하고 위대해질 거라는 걸 알고 내가 칸트를 비판했다, 비아냥거렸다로 내 이름을 남길 수 있겠다. 뭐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이기도 한데, 뭐 이거는 뭐 좀 과대 해석인 것 같고 그냥 좀 별별일 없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뭐 있잖아요. 이렇게 좀 잘 나가는 사람들, 시세 많은 사람들 중에 좀 지나치게 좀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뭐 자기한테 칼을 들이댄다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고, 그죠? 결국 자기 파괴 행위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칸트는 이제 31살에 31세에 이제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박사학위가 31살이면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엄청 빠른 건데, 이 당시에는 칸트가 대학을 입학한 나이를 봐야 돼요. 입학을 언제 했냐? 입학을 거의 약 16세 정도에 했어요. 16세 정도에 대학을 입학을 했는데 31세에 박사학위를 땄다라는 것은, 예, 연도만 따져봤을 때 상당히 늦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러한 이유, 이렇게 박사학위를 늦게 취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은 이제 가정환경의 어려움과 그걸로 인한 또 경제적인 요인, 또 학문 연구 등을 열심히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했기 때문에 박사학위 취득이 늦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런 변수들이 그의 박사학위 취득을 늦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칸트 같은 경우에는 참 좋은 친구, 좋은 친구죠. Good friend. 예, 좋은 친구의 도움으로, 좋은 친구가 이제 다른 대학에서 이제 강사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칸트가 대학 강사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게 도와줘요. 정말 좋은 친구죠, 진짜. 근데 강사 생활을 15년 가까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정교수로 취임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재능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칸트의 강의를 듣고자 하는데도 불구하고 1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칸트는 정교수가 되지 못합니다. 스스로도 이제 스트레스가 엄청났을 것 같아요. 예, 정교수가 되고자 하는 이유가 있었죠. 명예가 아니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업에 이제 들어오는 학생들한테 받는 수업료가 그의 수입의 전부였습니다. 예, 그가 벌어들이는 돈이 그게 전부였어요. 근데 이제 칸트의 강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왜 인기가 많았냐? 칸트가 위대해서, 뭐 위대해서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그 위대한 이유가 있겠죠. 바로 어린 시절부터 뭐 라틴, 그리고 고전 문학, 그죠? 고전 문학도 했었고 또 뭘 했었죠? 예, 대학 들어오면서 수학 물리학 했었고 또 뉴턴 책을 읽었다고 얘기했었죠. 이런 식으로 다방면에 걸쳐서 상당히 박학다식한 사람이었고 어머니의 영향으로 있어서 자연과학에 대해서도 상당히 해박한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야에 있어서 칸트가 다 섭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의의 수준 자체가 상당히 높았어요. 다른 교수들이나 다른 강사들에 비해서. 그래서 학생들이 칸트의 강의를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가 이제 간학문적으로 많은 이제 부분에 걸쳐서 이제 똑똑하고 그리고 이제 명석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보면은 또 헤겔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니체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학생들이 또 이렇게 강의를 상당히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철학자분들의 이제 강의 같은 경우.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무뚝뚝하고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고지식한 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비트겐슈타인도 강의가 상당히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다 유사한 부분들이 조금씩 있죠. 그죠?
이렇게 근데 강사 생활을 이제 15년 동안 하면서도 책을 계속 집필했습니다. 책을 집필함. 뭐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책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뭐 세세한 부분에 이러한 자신들의 연구 성과를 이제 책으로 집필을 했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여행을 거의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행을 거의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책을 통해서, 칸트는 책을 통해서 세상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경험. 오늘날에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칸트가 상당히 지식적인 면에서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사람들이. 왜냐면은 책으로 경험하는 세상과 직접 몸으로 부딪히는 세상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죠? 근데 칸트는 오히려 이렇게 책을 통해서 세상을 경험하고 여행기, 기행문을 통해서 세상을 여행을 간접적으로 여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는 진짜 세상을 직접 몸으로 뛰어들어서 체험한 사람만큼까지는 아니겠지만 거의 그에 준하는 지식과 어떤 그러한 뭐라 그래야 돼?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없었던 이유에도 역시 또 경제적인 요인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 경제적인 문제가 진짜 인간을 너무 괴롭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 면에 있어서. 이렇게 위대한 사람에게는 더욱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충족됐으면 얼마나 또 칸트가 또 많은 업적을 또 쌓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칸트는 책을 엄청나게 다독을 하면서 세상에 대해 많은 것을 알았다고 말씀드렸고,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학생들이 그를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자, 칸트는 자신이 태어난 그 쾨니히스베르크였죠. 그 지역 이름이 쾨니히스베르크. 프로이센의 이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쾨니히스베르크의 교수가 되는 게 희망이었어요. 희망, 소원이었죠, 일종의. 자신이 자라고 성장하고 컸던 그 지역의 교수가 되는 것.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쾨니히스베르크 대학이 이제 이 칸트를 교수로 쓰는 그 임용에 있어서 칸트를 두 번 거절합니다. 두 번 거절해요. 예, 교수로 쓸 수 없다고. 제가 봤을 때는 오늘날에 이제 우리나라가 직면하고 있는 어떤 현실과도 비슷한 부분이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이제 칸트가 어떤 전 세계적인 어떤 업적을 남긴 상황도 아니었고, 아직까지는. 그리고 그 당시에도 분명히 학연이나 지연 같은 게 작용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은 칸트가 무슨 뭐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뭐 사교 모임 돌아다니면서, 예, 뭐 이렇게 흥청망청 살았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연구하고 오로지 진짜 뼛속까지 학자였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동료 교수들이나 뭐 아니면 주변에 이제 대학 관계자들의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웠을 수가 있어요. 예. 좀 이름은 조금 들어보긴 했는데, 아, 뭔가 약간 고지식해 보이고 딱딱해 보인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뭐 그것들은 뭐 제가 그들한테 물어본 게 아니니까 뭐 유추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그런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임용을 두 번 거절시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칸트는 이때 이제 다른 대학들이 이제 칸트가 이제 케니스베르크 대학에 이제 임용을 거절당했다는 사실을 듣고 타 대학들에서 이제 초청을 보냅니다. 초청. 무슨 초청을 보내냐면은 우리 대학에 와가지고 이제 좀 강의를 해줘라. 예, 우리 대학에서 당신이 교수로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겠다라는 이제 타 대학에서 이제 손을 내미는 거죠, 한마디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칸트는 이거를 다 거절합니다. 나는 케니스베르크에 남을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고향에 대한 마음이 각별했던 사람이죠. 그죠? 예. 칸트는 도서관에서 그래서 결국 일을 하게 됩니다. 이 가정교사로 일을 하다가 이제는 도서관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항상 이제 학문과 멀어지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죠? 도서관에서 일을 하면서 또 생활비를 벌고, 예, 생활비를 벌면서 계속 교수가 되는 날만을 기다렸어요. 나는 이 케니스베르크 대학의 교수가 되는 게 무조건, 무조건 이것만 목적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학문에 매진을 했습니다. 일을 하면서 동시에. 그러면서 결국에 마지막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결국에 꿈을 이루게 되는 거죠. 작은 꿈을 이루게 되는데 이게 뭐였냐면은 1770년에 결국에는 이제 정교수가 됩니다. 예, 대단하죠. 예, 케니스베르크 자신의 고향의 그 대학의 정교수로, 예, 발령을 받게 돼요. 예, 이때 철학교수가 되는 거예요. 철학교수. 예, 철학교수로. 근데 이때 나이가 대략 한 46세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렸죠. 예, 박사 학위를 이제 취득하는데도 오래 걸렸고, 자기가 정말로 원하던 대학의 정교수가 되는데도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늦은 나이에, 그가 이 46세라는 나이에 정교수가 됐지만, 그래도 그는 그가 해오던 그 연구 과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했어요. 예, 계속 기다리면서. 예, 그래서 정교수가 된 이후에도 그는 10년 동안, 거의 10년 가까이라고 하면 되겠죠. 10년이 넘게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의 10년 전후로 해서 어떠한 글도 쓰지 않습니다. 어떤 글도 발표하지 않고 오로지 인간이 무엇인가, 인간에 대해서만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뭐 자신의 이제 교수 이제 그 있잖아요. 예, 대학마다 이제 교수의 연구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어떤 글도 발표하지 않고 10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인간에 대해서 집중 연구를 하고 그 결과물을 마침내 이제 발표를 하게 돼요. 결과물. 예, 이 결과물이 뭘까? 10년 동안에 걸친 이 칸트의 온갖 아픔과 시간이 담겨있는 이 위대한 걸작이 바로 순수 이성 비판입니다. 이 순수 이성 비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완독을 못했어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순수 이성 비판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쉽게 안다고 얘기해서는 안 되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내용도 복잡하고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칸트 이전에 이제 학자들이 얘기했던 그 이성이라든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통찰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인간의 이성의 그 한계점과 어디까지 우리의 순수 이성이 판단할 수 있는지 그 선험적 종합 판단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것이 경험을 넘어서 경험하기 이전에 우리가 갖고 있던 약간 본유적인 그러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얘기를 이 책에서 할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 감성이라든가, 감성이라는 것은 감성의 형식으로서 얘기를 하는데 이 형식으로서 12가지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인과관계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해요. 인과관계 같은 것들이 우리가 사물이라든가 세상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 시간과 공간의 틀처럼 우리를 한정짓고 있는 하나의 틀로서 작용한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이 순수이성 비판에. 이렇듯이 상당히 심층적으로 인간을 연구했다라는 것을 이 책에서 우린 들여다볼 수 있어요. 이 위대한 이 순수이성 비판은 진짜 두말할 필요 없이 철학사에서 위대한 책이라고, 정말 중요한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인식론, 한마디로 인간의 이 인식론의 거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당시에 이제 경험론과 합리론을 두 이제 부류로 나눠서 봤다라고 하면, 예, 유럽 철학과 영미 철학이겠죠. 그렇죠? 대륙 철학과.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로 이제 물줄기를 통합하는 듯한 약간 뭐라고 수식어를 달아도 어색하지 않을 이러한 진짜 이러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로 이제 순수이성 비판에 대한 이제 예찬이라고 할까요? 예찬은 여기까지 하고, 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수이성 비판을 이제 출간을 한 다음에 또다시 그는 멈추지 않아요. 7년 동안 연구를 또 시작을 합니다. 그 이후에 나온 책이 바로 실천 이성 비판입니다. 두 번째 비판책이죠. 이 실천 이성 비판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왜 선한 행동을 해야 하는가, 왜 도덕 법칙을 따라야 하고 도덕 법칙은 왜 의무가 돼야 되고 의무가 왜 강제성을 띄어야 하는가, 왜 보편성을 가져야 되는가부터 시작을 해서, 예, 유명한 개념들 나와요. 선의지라든가, 예, 도덕 법칙 이런 부분들, 최고선 이런 개념들이 나와요. 최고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일종의 우리가 도덕적인 행동과 도덕적인 이러한 우리 내면 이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이성이 명령하는 대로 우리의 의지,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를 일치시키는 거예요. 그 이성, 우리 마음의 그 양심의 목소리에. 그럼에 따라서, 그렇게 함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을 느낄 때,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양심과 우리의 도덕 법칙을 따라 행동하면서 그것이 실제로 보편적일 때, 그래서 마음속에 행복과 뿌듯한 만족감이 올라올 때 이것이 최고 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실천이성 비판에서. 저는 이러한 칸트의 이러한 도덕 철학적 부분에 상당히 저는 많이 매료가 됐어요. 네. 오늘날의 이 망가져가는 이 한국 사회에 진짜 한 줄기 빛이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오래된 옛날 책이다, 고지식한 책이다, 낡은 책이다, 지금은 적용할 수 없는 너무 복잡한 요소들이 현대사회에 적용된다라고 보더라도 근본을 잃으면 안 돼요. 그죠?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그 근본을 잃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이 시리비를 통해서 저는 많이 느낍니다. 어쨌든 이후에 이제 2년이 지나고 세 번째, 거의 뭐 마지막 비판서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판단력 비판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마지막 비판서라고 보지 않는 이유가 나중에 이제 그 이성의 한계 안에서의 종교라는 그 칸트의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이제 거의 칸트의 이러한 종교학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설명을 곁들여주고 있는데 그 책이 이제 마지막 비판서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이 판단력 비판 마지막 부분에서 종교적인 부분을 다룹니다. 칸트가 종교적인 부분을 다루면서 어떤 신이라든가 이러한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약간 언급이 돼요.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이유, 칸트가 왜 인정하냐? 이 신적인 어떤 의지, 신의 의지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완전성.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잠기네 갑자기. 막 가슴이 막 벅차오르나 봐. 어쨌든, 예. 어쨌든 뭐 이런 완전성과 이러한 신의 의지, 그것과 인간의 의지는 약간 차이가 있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완전성의 어떠한 도덕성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 신이라는 존재를 가정할 수밖에 없다. 반드시 필수 불가결하게 그 도덕적인 부분에 있어서 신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제가 왜 이렇게 좀 강조를 하냐면은 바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그 단독자 개념을 얘기했던 그 쇠렌 있죠. 키에르케고르. 키에르케고르의 그 신 앞에선 단독자의 개념과 상당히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유사하냐면은 키에르케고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의미가 진짜 신 앞에서 내가 내 행동, 지금까지 내 의지대로 행동했던 그 모든 그 모습들을 신 앞에서 내가 다 까발려 보여지는 거예요. 예, 남김없이, 하나도 숨김없이. 그랬을 때 우리는 얼마나 떳떳할 수 있는가. 그랬을 때도 자신 있을 만큼 자신이 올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약간 그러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어떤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칸트 역시 마찬가지로 얘기를 해요. 자신의 책에서. 우리 내면의 법정, 우리 가슴 속에 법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 법정에서 우리는 우리가 의지를 통해서 했던 행동들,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바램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했던 그 행동들이 전부 다 심판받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건 뭐 그리스도교적인 최후의 심판보다도 좀 더 내면화되어 있고 좀 더 개인적인 차원에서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칸트의 이러한 말은. 그죠? 이런 부분이 쇠렌의 신 앞에 선 단독자라는 개념과 상당히 어떤 의미에서 봤을 때는 유사합니다. 예, 이러한 그리스도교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보더라도 어떤 인간의 반성적이거나 어떤 성찰적인 측면에 있어서 상당한 반향을 줄 수 있는 공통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력 비판에 이어서 나오는 그 이성의 한계 안에서의 종교라는 책, 이 책이 거의 뭐 이제 마지막 비판서, 이 비판서의 마지막 부분을 장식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 어쨌든 예, 이렇게 얘기를 말씀드리고, 자, 이 세 비판서가 결국 나오면서 이 세 가지의 이 유명한 3대 비판서가 나오면서 칸트는 상당히 유명해집니다. 상당히 유명해지고 쾨니히스베르크 대학의 칸트 강의를 듣기 위해서 수많은 청년들이 모여들어요. 그리고 칸트는 이제 이 쾨니히스베르크 대학의 총장이 됩니다. 총장이 두 번이나 돼요. 두 번. 두 번 이제 총장을 이제 역임을 하는데, 자, 이런 대학 총장이 되더라도 칸트는 계속해서 자신의 신념을 되어서도 계속 유지를 시키면서 끝까지 삽니다. 근데 이제 이 당시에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칸트가 당시에 국왕을 빡치게 하는 바람에 이제 교수직을 박탈당할 뻔해요. 왜냐면은 이 종교에 대한 약간 비판적인 얘기를 합니다. 어릴 적에 그런 어떤 종교가 보여주었던 그런 엄격했던 부분들을 자신이 느꼈던 어떤 그런 부담 같은 것들을 얘기를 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제 국왕이 독실한 신자였기 때문에 아, 이거 칸트 이거 교수직 박탈해버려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운이 좋게도 칸트는 진짜 그 당시에 교황이란다. 교황이 아니지. 국왕이 갑자기 사망을 하는 바람에 결국에는 자신이 이제 교수직을 박탈당하지 않고, 예, 이제 계속 유지를 하게 됩니다. 예, 정말 운이 좋았죠. 예, 어쨌든, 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이렇게 교수직에 남았다라는 부분이, 예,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칸트 같은 경우에는 근데도 이제 과학을 계속 연구하고 학문도 연구하고 이제 엄격하게 살았다. 시간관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칸트의 시간관념에 대해서는 너무나 유명해서 짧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칸트는 매일 정확하게 5시에 일어나서 차를 2잔 마십니다. 차를 2잔 마시고 연구를 시작합니다. 5시 차 2잔 그리고 연구. 이렇게 이제 규칙적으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오전이 되면은 강의를 하거나 글을 씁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이게 좀 칸트의 특이한 부분이에요. 점심시간에는 칸트가 이제 손님들을 초대를 해요. 손님들을 초대해가지고 자신이 요리를 해가지고 직접 대접을 합니다. 손님들한테. 한 두세 명에서부터 많게는 9명까지 이제 초대를 했다라고 하는데, 정말 신기한 거는 요리까지 잘했다고 해요. 그래서 칸트의 점심시간에 초대돼서 같이 점심 식사를 하는 것을 사람들은 너무나 좋아했다라고 해요. 요리도 잘하고, 예, 글도 잘 쓰고 참 대단한 사람이죠. 어쨌든 이제 칸트가 이제 주로 요리했던 내용은 이제 여담 이제 겨자 요리를 주로 많이 해줬다라고 합니다. 겨자 요리. 이제 칸트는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조금 좀 가슴 아픈 얘기예요. 너무 가슴이 아픈 얘기인데, 혼자 식사를 하는 것만큼 불행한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 지금 현대인 사람들, 이거 우리 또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또 고시생들, 수험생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막 가슴이 찢어지는 얘기네요. 그죠? 예, 혼자 식사하는 것만큼 불행한 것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칸트가 완전히 사회적 외톨이라든가 은둔자가 절대 아니었음을 이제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그리고 칸트 같은 경우에는 와인을 주로 마셨고 맥주는 주로 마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 맥주가 상당히 유명한 고장인데도 불구하고, 예, 이 맥주를 잘 안 마셨다라고 해요. 그리고 정확히 오후 4시에 산책을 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오후 4시에 산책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산책을 하다가 한 번 늦어요. 산책 시간에. 항상 지키다가. 왜 늦냐? 바로 루소가 썼던 책인 에밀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에밀이라는 책을 읽다가 시간을 못 맞춰서 나간 거예요. 예, 이 에밀이라는 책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책인지 한번 읽어보고 싶습니다. 이 칸트가 시간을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빠져들 수 있는 책이라면은 좀 뭔가 있는 책이겠죠. 예, 어쨌든 어떤 책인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나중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 저녁에는 이제 여행기를 주로 읽었습니다. 밤이 되면은 이제 여행기를 통해서 세상 만물, 물정 같은 것들을 최근 소식들을 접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간접적으로 세상을 여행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정확히 10시에 잤습니다. 10시. 10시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군인이네요, 거의. 그죠? 예, 오늘날의 군인들 또 10시에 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전역한 지 오래돼가지고. 어쨌든 10시. 예. 칸트는 결혼을 두 번 결심했었어요. 예, 온갖 이제 칸트의 이제, 개인사 나옵니다, 이제. 예, 어떻게 보면 가장 재밌는 부분이죠. 예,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재밌는 부분. 결혼을 두 번 결심을 하는데, 실패해요. 왜 실패하냐면은 진짜 웃깁니다. 신중해서 실패해요. 신중. 신중해서 실패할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왜 신중해서 실패하냐면은 결혼이 주는 이점과 결혼이 주는 단점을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약혼이 예정되어 있던 여자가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림. 아, 이 칸트라는 사람이 도대체 언제쯤 이 신중한 결론에 대해서 답을 내려줄 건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계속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그러다가 한 몇 년이 지나서 결혼을 하지 않는 것보다 이점이 있구나. 예, 이 부분 중요하네요. 결혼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보다 낫겠구나 생각해서 이 약혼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는데 이미 다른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다른 결혼을 이미 한 상태예요. 칸트는 이제 이 여자가 지쳐서 떠나버렸던 거죠. 칸트를 이제 기다리다가. 칸트가 이제 오래 기다리게 한 거죠. 예, 배우자가 될 사람을. 참 이렇게, 참 재밌죠. 어떻게 보면은. 예, 이 부분이. 근데 그만큼 신중했다라는 부분이 또 칸트의 성격을 봤을 때, 칸트의 체계성을 봤을 때, 신빙성 있는 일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일종의 일화로서 이제 전해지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칸트의 이제 결혼에 대한 얘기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결혼을 실패했고 하기 때문에 하인 한 명과 이제 같이 이제 살게 됩니다. 독신으로 사는 거죠, 한마디로. 예. 근데 칸트는 또 결혼제도라는 거에는 또 관심이 있었어요. 결혼제도. 막상 본인은 이제 결혼에 실패했지만 왜 결혼제도에 관심이 있었냐면은 이 결혼제도에 대해서 칸트는 어떤 인간적인 부분, 인간의 삶이라든가 그런 구성적인 부분들을 좀 파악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종의 수단적인 부분으로서. 이 결혼제도라는 것에서 정말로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주목해 볼 수밖에 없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부분인지는 제가 또 영상이 또 길어지는 바람에 마지막 부, 3부에서 계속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